저희가 오늘은 한별이의 졸업 선물을 사러 오랜만에 백화점을 왔는데 많이 닫혀 있는 데도 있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해?
화장실 가고 싶어요.
그 갔다 와. 나 요새 하고 있을 테니까 뛰어갔다 와.
너무 멀어. 같이 가고 싶어.
저 사람한테 물어봐.
저 사람한테 욕 먹었는데 말하고 싶겠니?
Where 어디냐고.
아니야, 같이 갈래 너랑.
기다려 그러면. 주머니 너무 역겹다. 진짜 짧다 짧아. 얘 진짜 오바야.
이거 스몰로 레디잖아?
아, 이게 왜 이러는 거야. 우리 지금 시간 없다고 다정아. 너한테 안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진짜?
어. 간다 난. 바이. 오라고.
마스크 귀때기 한쪽 아래 꽂았는데 마스크 안쪽에 립스틱 빨아야.
어머머.
아우, 야, 웬일이니? 맛있냐?
응. 응. 진짜 엄청 맛있어. 저 사람이 이거 추천해줬잖아. 진짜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
추천해준 게 아니고 네가 고른 건 없대.
음, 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거 해야겠다. 컬러 이게 낫지.
어, 그러면은 티셔츠 봐봐.
이렇게 두 개 사줘야겠다. 어때? 그냥 기본 티. 근데 면이 너무 좋은데?
어.
이런 셔츠가 없어. 여름 시원하게 괜찮지?
응.
어, 잠깐만. 근데 이게 원래 뒤집었지. 나머지보단 이게 다 낫겠지? 그치?
응.
이렇게 해야겠다. 끝!
저희가 이제 파티 준비를 하러 지금 파티 시티를 왔어요. 한번 가보도록 해볼게요. 인사하세요.
지금 저희가 한별이의 졸업 파티 용품을 사러 이, 이곳에 왔어요. 이곳은 바로 파티 시티.
네, 여기로 왔어요.
한번 가보실게요.
네, 가보실게요.
Go go!
걔 어디가? 또 바보같이 마스크를 안 갖고 왔다 이거야. 아유 아유. 이제 왔어요. 자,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미국은 요즘에 이렇게 마스크를 안 끼면 아무데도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마스크는 항상 필수로 갖고 다녀야 돼요. 오케이? 꽃이랑 카드랑 이제 파티용품을 다 사고 집에 가고 있어요.
네.
너무 늦었고 더 예쁜 거랑 막 케이크 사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우선은 집으로 얼른 갈게요. Let's go!
Go go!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아, 바닥이 너무 지저분하다.
청소를 하고 있었어야 했는데 집이 너무 지저분해.
어, 불 붙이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이 손 때문에 그래.
그지?
아, 어. 아, 뜨거워! 야, 너무 뜨거워.
화가 났어, 막.
아, 왜 안 오냐? 아, 야, 봐야 될 것 같아. 연락 오는지 안 오는지. 아, 배고파. 그만. 배고프다고. 그만. 난 이렇게 네 나대는 모습이 싫어. 나도 싫어. 너무 나대잖아.
아우, 시끄러워.
이거 아직 안 했어.
아, 세우면 안 된다고. 아프고.
안다고 지금 준비해.
기다려. 배고파. 진짜 개배고파.
아, 떨린다.
여기 불 같은 걸로 꾸몄어도 예쁘겠다, 테두리. 이불? 뭐야, 씨발.
너 알고 있었어? 어, 뭐야? 뭐야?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기다려, 거기서 꽃길 일단 걸어오자. 잠깐 거기서 기다려. 우선은 꽃부터 증정을 할 거야. 우리 한별이 고생을 참 많, 이게 이게 어떻게 참 많았다. 어, 이거 꽃 이거 고생 많았어 우리 한별이.
와.
그다음에 너무 고생 많았어. 고생 많았다 우리 한별이. 눈물이 없어.
뭐야? 너 알고 있었어?
어.
한별이 이거 지금 벌써 사진 찍어서 부모님 보내드려야지. 해드려야지. 우리 부모님 보여드려야지. 기다려. 여기 켜고.